두 분이 뭐 워낙 각별한 인연이잖아요. 그래도 네, 반응이 뜨겁습니다. 어떤 인연이신지 다른 관객분들을 위해서 짧게 뭐 이야기를 좀 해주신다면요.
이모가 할까?
네.
<laughs> 아, 우리 희재하고는요. 네, 우리 바로 KNN 방송의 유랑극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 그 프로그램에서 참가자였고 저는 초대 가수였고, 근데 우리 희재가 그때 제 노래를 부르면서
가려 하네요, 가려 하네요, 당신이 가려 하네요. 가면 안 돼요, 그럼 안 돼요, 날 두고 가면 안 돼요. 멀어지네요, 멀어지네요, 당신이 멀어지네요. 그런 줄 알면서도 눈물이 나네요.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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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주세요, 갈비뼈가 쓰러지도록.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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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손 잡아요, 당신은 내 사랑.
정말 너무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눈물이 지금 났어요, 제가. 근데 저도 이제 이렇게 노래를 한 15년 정도 했는데 이제 요즘에 조금씩 사랑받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간에 힘들었던 것들이 오늘 <laughs> 우리의 아들 때문에 <laughs> 싹 가셔지네요.
됐어요. 어쨌든 그 앞으로 노래 잘하고 앞으로 가수가 되고 싶은 게
네.
아, 제가 저는 여기서 더 안 되더라도 얘를 키우겠습니다. 제가 집을 팔아서라도 제가.
얘 키워. 집 팔아서 얘 키워줘야 돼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여러분 밀어주세요.
박수 보내서 수고하셨습니다.
네. 그 이후에 이제 그 경연 프로그램 나가셨을 때도 이 돌리도록 올하트 받으셨잖아요, 그렇죠?
네네네. 이제 긴 시간 동안 사실은 이제 우리 희재가 꿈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함께 네 걸어왔고요.
네.
또 경연 프로에서 이모 노래를 또 멋지게 불러줘서 네, 이모를 다시 또 재탄생시켜주는 그런 네, 귀한 일을 했습니다.
제가 할 줄 아는 노래가 그 노래밖에 없었습니다.
어서 해! 오케이, 김희재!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희재입니다. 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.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씻기워간다.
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에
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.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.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를 할까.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딥디리디 딥디리디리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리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리디. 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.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씻기워간다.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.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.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를 할까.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딥디리디 딥디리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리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리디.